안녕하세요. 하늘여행자 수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는데요. 오랜만에 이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되게 쑥스럽네요. <laughs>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캐나다 에어라인 항공사의 파일럿으로 취업할 때 보는 인터뷰라든지 뭐 시험 종류 같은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는지, 제가 어떻게 준비했는지 이런 이야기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한 열흘 뒤에 캐나다의 또 다른 airline의 면접 인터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준비하는 영상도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건 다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캐나다 에어라인 취업 시험 과정은 우선 먼저는 resume를 내고 그 resume가 그러니까 자기소개서죠. 그래서 그 자기소개서를 통과를 하고 나면 이제 일어나는 그 각종 검사들과 인터뷰 그런 과정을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크게 7가지 종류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심리검사, 두 번째 신체검사, 세 번째 개인 인터뷰, 네 번째 그룹 인터뷰, 다섯 번째 적성 검사, 여섯 번째 sim evaluation 비행 검사, 비행 테스트, 그리고 일곱 번째 범죄 기록 검사? 이렇게 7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어요. 기본적으로 모든 이런 다 7가지를 다 회사에서 보는 건 아니고요. 회사마다 이 중에서 뭐 한 3개를 본다던가 뭐 5개를 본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각각의 airline마다 어떻게 취업 그 인터뷰가 진행이 되는지 그거는 다르니까 이미 들어간 그 회사에 들어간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한테 보통 전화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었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그리고 그거에 맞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요. 첫 번째 심리검사는요. 어떤 식이었냐면 이제 한 200개, 300개 가까운 그런 질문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yes, no 아니면은 둘 문장 중에서 나한테 더 맞다고 생각하는 거를 선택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막 내가 뭔가를 준비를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뭐 그냥 솔직하게 그 둘 중에서 나한테 더 맞는 거나 아니면 나한테 해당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대답을 하시는 거고, 어, 저는 한번 이게 결과가 invalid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시험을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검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는 거고, 그때 제가 첫 번째로 invalid가 나왔던 이유는 답을 너무 완벽한 사람처럼 <laughs> 그렇게 하려고 해서 이제 무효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그런 그때 봤던 시험이 MMPI라고 하는 건데 MMPI 같은 경우에는 뭐 범죄자한테도 이렇게 보는 검사여서 예를 들면 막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뭐 너무 막 죽고 싶다 아니면 내가 뭐 정신이 이상 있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답을 하거나 너무 익스트림으로 결과가 나오면 이게 무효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봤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준비하는 방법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솔직하게 읽고 나한테 해당하는 거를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때 막 나왔던 질문 중에서 막 나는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다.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막 되게 계속 막 많이 나왔었어요. 어, 두 번째는 신체 검사인데요. 신체 검사는 뭐 회사에서 지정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현재 valid한 신체 검사 그 메디컬을 가지고 있느냐를 물어보고 그냥 그거를 보고 이제 넘기는 경우도 있어요. 회사마다 좀 다른데 에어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신체 검사를 한다라고 들었고요. 그 회사에 그 지정 그 신체 검사 닥터가 있대요. 그래서 신체 검사를 회사 내에서 이제 하게 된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재즈도 그렇고 이번에 다른데 이제 인터뷰 보는 것도 그렇고 신체 검사를 따로 보진 않아요. 세 번째는 이제 개인 인터뷰인데요. 개인 인터뷰는 요즘에는 이제 줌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in person으로 직접 보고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 어떤 종류의 질문을 하는지를 미리 조금 뭐 인터넷이나 지인을 통해서 받아서 그 인터뷰 예상 문제를 이제 받아서 그거의 대답을 내가 어떻게 할지를 보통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 그런 질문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간단하게 뭐 "왜 파일럿이 되고 싶었어? 너에 대해서 얘기 좀 해봐. 뭐 너는 우리 회사에 대해서 무엇을 알고 있지? 너의 장점과 단점은 뭐야? 네가 비행을 할 때 뭐 힘들었던 경험이 있고 어떻게 그때 문제를 해결했어? 뭐 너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떤 식으로 그걸 해결하니?" 뭐 아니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좀 이제 typical한 질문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내가 어떤 예를 들어서 대답을 할지 그것도 방법이 있거든요. 사실 조금 정해진 이제 포맷에 맞춰 가지고 이제 대답을 하면 되는데 그런 질문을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누가 질문자가 하면 되게 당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는 특히 이제 영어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를 쓰고 그 랩탑에다가 내가 대답을 다 썼어요. 그리고 나서 처음에는 그거를 좀 약간 연습을 했어요. 말하는 거를. 녹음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는 질문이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인터뷰 질문이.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뭐라 할까, 요점 정리식으로 딱 말하고 싶은 포인트 3개만 이렇게 간단하게 적는 식으로, 아니면 하고 싶은 예시 같은 거를 생각을 해내서 아, 내가 이런 경험이 있었던가? 그때가 언제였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경험을 끌어올려가지고 적어놓고 메모를 해놓고 보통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번째는 그룹 인터뷰인데요. 이건 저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이번에 이제 하는 그 인터뷰에서 그룹 인터뷰를 한대요. 그래서 보통 이제 뭐 한 4명, 5명 정도 사람들 이렇게 팀으로 해놓고서 그 팀한테 같은 뭐 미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날씨를 주고 뭐 공항을 주고 이렇게 주고 난 다음에 지금 뭐 이런 이런 상황인데 너네가 어떻게 할래? 그래서 이 같이 이제 팀원들과 함께 결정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는 거는 decision making 보다는 내가 이 사람이 팀원의 일원으로서 어떻게 하는지를 그거를 이제 보는 게 이제 그룹 액티비티, 뭐 그룹 인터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저도 아직 경험해보지 않아서 얘기만 들어가지고 어떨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재즈에서 교육을 받을 때 이런 팀 액티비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때 했던 거를 생각을 해보면 막 무조건 내 주장만 하는 것도 옳지 않고 팀 그렇다고 막 너무 조용히 소극적으로만 대처했었어도 안 되고 그 팀원들의 성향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 해서 좀 나의 목소리를 내되 좋은 팀 플레이어가 되는 것 쉽지는 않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준비를 어떻게 하지? 준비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제 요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씨나 뭐 이거에 대해서 결정을 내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뭐 날씨 관련된 거나 뭐 이런 그 aviation rule 같은 거 있잖아요. air law 같은 거, 항공법 같은 거를 조금 더 숙지를 하고 그래서 좀 빨리빨리 머리가 돌아갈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적성 검사인데요. 제가 적성 검사라고 써야 될지 뭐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이제 인터뷰 보는 곳에서 거기에서 이제 뭐랄까 그런 막 수학 그리고 뭐 멀티태스킹 하는 거 뭐 이렇게 coordination 하는 그런 게임, 그러니까 약간 게임 같은 건데 예를 들면 뭐 flight director를 막 따라가는 거를 뭐 이렇게 그 control yoke을 가지고서 뭐 한다던가 아니면 뭐 heading, airspeed, 고도 이런 숫자를 한꺼번에 딱 줘가지고 이걸 빨리빨리 short-term memory, 빨리 금방 기억하게 하는 단기 기억력을 뭐 보는 테스트라던가 아니면 수학 덧셈, 곱셈, 나눗셈, 뺄셈 이런 거 할 수 있는 것 능력을 본다던가 뭐 요런 검사가 이제 포함이 된대요. 그래서 아시는 분이 그 웹사이트를 그게 이제 좀 유럽 쪽에서는 이런 시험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거를 테스트를 연습할 수 있는 웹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등록을 해가지고 지금 공부를 <laughs> 테스트를 보고 있어요. 근데 그 한 테스트 중에서 뭐지? 아, flight director 이렇게 맞추는 게 있었는데 이게 뭐냐. 이제 control yoke이 있으면 이렇게 할 텐데 control yoke이 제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키보드를 갖다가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26점이 나왔어요. 실제로 하면 좀 더 잘하겠지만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는 이제 적성검사, 적성검사? 였고요. 여섯 번째는 이제 sim evaluation인데요. 이것도 회사마다 하는 곳도 있고 안 하는 곳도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5번에 그렇게 이제 뭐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control yoke을 두고서 이렇게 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는 데가 있는가 하면 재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sim evaluation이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시뮬레이터 안에 들어가서 한 비행을 하는 그런 시험을 봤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계속 비행을 하고 있으면 따로 준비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정말 내가 막 꼭 막 열심히 정말 하시는 분들은 어 아 그 뭐냐 control yoke이랑 뭐 rudder랑 이런 거를 가지고 flight simulator를 사서 거기에서 이제 직접 연습을 하시고 이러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알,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 비행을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하면 그렇게 따로 준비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또 회사마다 그리고 내 지금 상황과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회사의 그 갭이 얼마나 다른지 그거에 따라 좀 다른 문제긴 하겠지만 어쨌건 여섯 번째는 sim evaluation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범죄 기록을 하는 건데요. 범죄 기록 검사인데요. 이제 criminal record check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범죄가 없어야겠죠? <laughs> 범죄가 이런 걸 다 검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쁜 짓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파일럿이 되시려면 뭐 만약에 뭐 criminal record가 있다 하면은 어떤 거인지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어떻게 사실 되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제가 HR 쪽에 이제 관계자를 만나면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캐나다에서 에어라인 파일럿 취업하는 과정에서 보는 시험이나 테스트, 인터뷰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고 각각 어떻게 제가 준비했는지를 얘기를 해봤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한 열흘 뒤에 이제 또 다른 airline의 항공사 면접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요즘 제가 빡세게, <laughs> 빡세게는 아니죠. 사실 어제 시작했어요. <laughs> 이제 해야 되니까 이제 열흘 남았으니까 이제 날짜를 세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하려고 하니까요. 제가 이제 면접 준비하는 모습, 인터뷰 준비하는 모습, 브이로그로 남겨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기 공간 저희가 이제 새로 지내는 토론토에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아파트 토론토 다운타운에 있어요. 그래서 토론토 다운타운 투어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영상을 만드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laughs> 그래도 다시 하늘여행자 수지는 이 채널은 제가 되게 아주 퍼스널한 그런 공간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랬었고, 그런데 한동안 그게 좀 변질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제가 친구에게, 친한 친구에게 속닥속닥 나의 비밀을 말하는 것처럼 제가 파일럿으로서 좀 고민하는 부분들, 뭐 사람이 다 완벽하지 않으니까 뭐 완벽한 모습만을 보여주고 싶지만 저는 절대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많이 깨지고 실수하고 뭐 그리고 그거를 솔직하게 말을 해야 되는 그런 멋있는 사람이 <laughs> 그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려고, 그리고 앞으로도 파일럿을 꿈꾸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동안 제가 저한테 너무 집중을 했다면 이번에 이제 airline에 들어가고 그리고 제 커리어가 이제 어느 정도 에어라인 파일럿이 되고 나서 조금 안정기에 들어가면 정말 이제 제가 음, 순수한 마음으로 파일럿이 되고 싶으신 친구들에게 좋은 멘토가 되고 싶고 좋은 멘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제는 준비가 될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항상 응원해 주셨던 것처럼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